매번 세계 시장에서 외면받고 무시당해왔습니다. 세계 일 위의 가전기업이자 디스플레이 최강자 그룹에 속하는데도 유독 스마트폰 업계에서만큼은 말이죠. 그 기업은 다들 짐작하셨던 대로 바로 엘지전자입니다. 애플이 이 업계의 트렌드를 이끌었다면 삼성전자는 Z폴드를 통해 차세대 스마트폰의 새로운 폼 팩터를 제시하여 세상을 놀라게 했고, Z폴드 투의 출시로 경쟁 기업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으로 다음 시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스마트폰 시장에서 줄곧 굴욕을 당해왔던 LG, 그랬던 LG가 이번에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나선 것입니다. 지금껏 무시당했던 이전의 도전들과는 다르게 신제품 영상을 확인한 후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으며, 신제품 발표 영상의 말미에는 대반전이 예고되면서 해외에서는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은 모습인데요. 스마트폰 관련 매체 폰아레나가 엘지의 새로운 폼 팩터 도전 제품인 윙이 한국의 우선 출시 후 공식적으로 미국 출시를 하게 될 것이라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엘지가 혁신적이고 차별화된 기능으로 새로운 모바일 경험을 제시한다는 익스플로러 프로젝트를 시작하며 신제품 윙을 출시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는 이 기사는 다른 스마트폰들과는 차별화된 형태를 가진 윙은 두 개의 화면이 제공되어 영상을 보면서 통화 알림도 받고 내비게이션까지 가동되는 등 다양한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다는 것을 증명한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큰 특징은 영상 촬영 시 손떨림을 잡아주는 정도가 아닌 들고 뛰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흔들림을 잡아주는 짐벌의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폰이라는 것에도 관심을 보이는데요. 기사 말미에는 해외 소비자들의 반응이 있었는데 그 의견들 중에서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하며 놀라는 이도 있으며, 엘지의 이런 시도는 정말 칭찬받아야 해. 이 아이디어가 정말 마음에 들어. 어제 출시 영상을 봤는데 매우 다재다능한 제품이야. 난 이 디자인이 너무 좋다. 정말 기대되고 멋진 폼 팩터이다 라는 등 많은 칭찬들이 있었으며, 실용성에 대해서 의문이 들지만 가격이 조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멋진 제품을 살 거야 라는 적극적인 구매 의욕도 보였으며, 화면을 회전시킬 때 다루기 어렵지 않을까? 깨지기 쉬워 보인다 라는 등의 제품의 내구성에 대한 의문을 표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신제품을 보고 반응하는 것과 시장에서 판매 점유율은 꼭 일치하지는 않으나 대략적인 해외의 반응은 제품의 이미지만으로는 기대감이 전혀 없었던 상황에서 실제로 구동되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긍정적인 반응으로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허나 외신들이 깜짝 놀란 진정한 대반전은 신제품 발표 영상의 말미에 쿠키 영상으로 등장한 바로 이 장면 때문인데요. 삼성전자와 삼성의 따라쟁이 기업들이 새로운 폼 팩터로 주도하고 있는 폴더블, 즉 접히는 스마트폰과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롤러블 스마트폰의 새로운 등장을 암시해버린 이 짤막한 영상에 외신들은 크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헤드라인은 엘지는 롤러블 스마트폰 티저를 흘렸고 아마도 당신은 그 장면을 놓쳤을 것이라면서 스마트폰에서 화면이 슬라이드 형태로 늘어나는 장면에 주목했는데요.
이미 티비 시장에서 롤러블을 선보인 엘지이기에 스마트폰에서 보는 것은 놀라운 것도 아니라고 엘지의 기술력을 높게 평가하면서 엘지의 신제품인 윙이 얼마나 잘 팔리는지 보는 것도 흥미롭겠지만 초기 반응이 상당히 긍정적인 데다가 새로운 롤러블 제품은 우리를 흥분시킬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안드로이드 커뮤니티에서도 그저 개념상으로 존재했던 것이 이제 현실이 된다면서 엘지의 혁신적인 디자인 제품인 윙의 영상 말미에 나온 티저 영상에 대해 설명하며 엘지가 폴더블 폰 시장에 뛰어들지 않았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전혀 다른 것을 시도하고 있다 전하고 있으며, 슬래시 기어 역시 엘지의 신제품과 티저 영상에 대해서 엘지는 적어도 모바일 시장에 있어 대담한 생각을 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칭찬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엘지는 지금까지 듀얼 스크린이나 윙에 이르기까지 미친 컨셉을 현실로 만들어낸 전적이 있기에 많은 기대가 되지만 항상 그렇듯 이런 혁신이 실용적인지가 문제로 남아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뭐 일단은 영상을 가로 화면으로 보는데 밑에 손잡이가 생긴다는 것만으로도 실용성은 충분해 보이긴 하는데 말이죠. 우리가 소위 자동차 업계 독삼사라 부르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폭스바겐 그룹을 통해 독일에게는 최첨단 프리미엄 자동차 국가라는 이미지가 있죠. 마찬가지로 삼성전자와 더불어 엘지전자가 있는 대한민국이 스마트폰과 아이티, 전자제품에 있어서만큼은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웨이가 미국에게 강퇴당한 현 시점에서 스마트폰 업계는 삼성전자와 애플이 양강구도로 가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은데 엘지의 이런 혁신적인 시도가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이어져 애플, 삼성과 함께 엘지도 스마트폰 삼국지의 한 축이 되길 바란다는 생각입니다. 그룹 차원으로 보면 엘지 유플러스의 화웨이 파이브지 네트워크망의 이슈가 마음에 걸리지만 엘지전자의 새로운 도전이 투지폰 시대의 빛나는 영광을 다시 되찾는데 일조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엘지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소식을 전한 BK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